이르면 올해 말부터 수도권 지하철에서 기존보다 열 배 빠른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사 일 정보통신기술업계에 따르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케이티, 에스케이텔레콤, 엘지유플러스 등 통신 삼 사는 지하철 전동차 내 와이파이 개선 사업을 올해 말 서비스를 목표로 진행 중입니다. 작년 과기정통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통신서비스 품질평가 결과 보고서에 따르면 지하철 객차 내 와이파이 평균 다운로드 속도는 칠십사 점 팔 엠비였습니다. 전체 상용 와이파이 평균 속도가 사백 점 팔 엠비임을 감안할 때 오분의 일 수준입니다. 정부는 파이브지 이십팔와 연계한다면 지하철 내 와이파이 속도가 빨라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현재 서울 지하철 이오오 육칠팔 호선 구간의 파이브지 이십팔 기지국이 구축 완료됐습니다. 이어 하반기 객차 내 수신기 설치 등을 끝낼 계획입니다.